골목이 좋고. 자, nice. Last.
Nice.
다솜 누나. <laughs> 왜죠? 올배 잠수라는데? 저기 뽀라는데? 뻥 같은데? 상어 형 아닌가?
없어, 적배.
빠져, 빠져. Fall back, fall back. 자, 라스트로 회식. 아.
다솜님. 다솜님 잠수?
골목이가 회식을 벌었는데?
골목이. 저놈의 사지를 틀어라. <laughs> 저놈의 주리를 틀어라, 얼른.
야, 능지처참해, 능지처참.
저기까지는 회식 한 번 막았다고.
그래,
자, 팀말로 써줄게요. 수비 지역.
거부하겠어. 난 먼저 뛰어서 죽을 거야.
왜 그래?
피똥 형님 같이 갑시다.
내전은 자존심이야. <laughs>
피똥 형님 같이 갑시다.
자, 우리 수비는
내전에서 0kill을 보여주마.
A 둘, 센터 둘, 나머지 B.
저 A 갑니다.
저 쌤 볼게요.
전 죽으러 갑니다.
나는 가운데로 돌격.
갑시다, 형님.
여러분들 수비는 수비예요.
남자가 먼저 보여주겠어.
이 사람들이? <laughs>
야, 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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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
오케이, 빠지고, 빠지고. 백악형 뒤로 빠져요. 어디가?
아니야.
잘 들어갔어.
실창 조심하고.
1번에 한 명.
오케이, go go.
그냥 가, 그냥 가.
<clears throat>
Nice. 자, 6 4벽 외벽 다 먹을게요, 지금.
저희 3번 한 명 있어요.
적배 한 명이요.
적배 나가지 마. 적배까지 가지 마요. 수비. 수비.
외벽, 외벽.
외벽. 와, 오잉 형님 잘 쏜다.
적삼 하나.
외벽 아직 있어요.
예.
오른쪽에 있다.
예.
오케이, 6 다리, 6 다리 쪽에 하나 있고.
피똥 형님 오른쪽에 있어요, 거기.
아, 알아.
코리아 침착해.
그래서 도망가는 거야, 지금. 나 개피야.
나이스, 6의 벽 하나 더.
적, 7번, 6번 쪽, 6번 쪽.
뛴다, 뛴다. 오케이, 10호 다운.
컷.
나이스.
오. 형님.
지금 수비 지금처럼 할게요.
역시.
수비 지금처럼.
<laughs> 내 가이드, 내 가이드님.
내 말 들어. <laughs> 물건 팔기 전에.
내 가이드님.
터졌다.
네. 아이고,
터졌어. 아.
자, 수비 방금처럼 할게요.
이거 3번 조심해야 돼요. 3번 짤 거거든요.
좋은 관광이다.
자, 피설대 폭 들어왔어요.
1번 스나, 1번 스나.
보안형, 와, 보안형 헤드 터트렸다.
3번 안 보여, 3번 안 보여.
1번 스나 컷.
3번에 하면.
백업 간다, 백업 간다, 백업 간다.
야, 6 예병 많아요. B지원, B지원.
갑니다.
B지원 와요.
갑니다.
아, 스나 하나. 3번에 스나.
아, 피티 형님, 죄송합니다.
창문에, 3번 창문에 스나.
B지원. 오케이.
나이스.
백업 좋아요, 지금.
3번 창문 쪽에 아까 하나 스나 있었고.
우리는
오케이.
상창스나 확인. 자, 지금 조금씩 쪼이면서 갈게요. 자, 여러분 이동할게요.
<laughs> 저 이동하실게요.
가이드 맞는데? 가이드 맞는데?
제가 그 다.
자, A 쪽 뚫려 있거든요. A 쪽으로 돌게요, 여러분.
자, 다음 관광,
네, 하나 컷했고요.
아,
다음 코스는요?
저기. 아이고, 나이스.
<laughs> 저 다음 코스는 어딘가요?
나이스.
나이스.
자, 백악형님 A 막으시고요.
에스코트.
<laughs>
<laughs>
막아놔야 돼, 저요. 피똥이 형 같이 가세요.
아이씨, 안 되는데. 남자는 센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근데 피토 형님 센터에서 되게 잘해주시고 계시는데.
저 비갑니다.
그러니까. 제가 A 맡기는 거야, 그래서. 형님들. 자, 지금 우리 수비부, 지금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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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적삼 있어, 적삼 있어.
4번, 4번 창, 4번, 6번 내벽.
자, A 같이 와줄게요, 피똥이 형.
야, 백아가 왜 나, A 나 왜 나 혼자야?
아, 저 있어요. 스나 자리.
아, 총알이 안 나가.
안 돼, 안 돼, 안 돼. 3번에 셋, 3번에 셋. 4번 방 들어와요.
오케이, 2번 하나, 2번 스나, 2번 스나.
A 뛰었다, A 뛰었어요.
2번 스나.
2번에 하나, 3번에 하나, 4번 방 조심.
P90, 6 외벽.
어씨, 뭐야, 이거.
A 한 명 지원.
외벽 낚시, 외벽 낚시.
A 3번 세나 3번 하나, 3번 하나.
두 명, 두 명, 둘, A 둘 들어왔더라.
아, 고래까비.
A 둘 들어왔어. 하나 스나, 하나 라플.
오, 뭐야? A로 돌렸다, 이거. 나이스. 제스가 A 봐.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그래, 골목기.
골목이.
보아님 잘 때려잡았어. 그래, 그거야.
자, 보아님 죽었으니까 여러분 추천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
7번 하나.
진짜 말이 씨가 되겠는데. 이거 다 진짜 못하겠는데?
오! 와, 그걸, 와,
아우.
나이스.
와, 골목이, 야.
골목이 잘 쏴. Good job.
A설, A설.
설중, 설중.
A 설난대요, A.
골목아. <laughs> 없지.
아, 저 지금 디스코드 없어. 자, 쫄리 누나 도착할 때쯤 제스가 가라. 디귿자 봐야 돼. 디귿자 있는 거야, 이거.
두개 있어요.
Nice, nice. Last 하나.
근데, 재생님 누구지?
디귿자. A 설 때 낚시 자리. 제스가 닉 변했어요, 형.
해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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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체. 해체, 해체.
누가?
그래, 알아.
K가
저 K입니다.
나이스.
아, K구나.
알아, 알아. 항상 네가 제스기, 제스기 하니까 <laughs> 그렇게 닉변했다고.
네, 이러면 그냥 제가
좋아.
박우진님이
가족 오빠도 그렇게 알고 있어서.
전장통을 관광 코스로 만들다니라고. <laughs>
<laughs>
자, 방금처럼 또 그거 할게요.
거부한다.
안 돼, 안 돼, 좀.
센터.
자,
센터, 센터.
아, 제발. <laughs> 아, 피똥이 형, 제발.
아이씨.
막아줘요.
형님 그러시다가 그 해외에서 미아됩니다. 관광, 예, 네, 미아돼요.
가이드 안 따라오면 버려요.
안 돼?
아, 난 배낭여행 잘했어. 괜찮아.
아,
아, 야, 4번 온다.
네, 확인.
A, O, A 온다. 프랙
와, 뭐야? 3번 뛰어요. 빨짝 떴어.
외벽 외벽.
피고 뛴다, 이거.
외벽 하나. Oh my god.
잠깐만.
4번만 가겠지, 4번만 가겠지.
아이고.
2번 하나. 아이고, 아이고.
어디, 어디?
2번.
A 지형 가요.
2번. 2번 둘.
예.
예,
6, 어디야, 외벽?
A 연막이요.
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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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다.
4번 들어온다, 4번. 졸리 누나, 뒤에.
아파라.
비 온다, 비 온다.
외벽 하나.
뛰는데?
이렇게 되면
뛰는데?
하나 잡았고 하나 빠졌어.
센터 볼게요, 센터 볼게요.
어, 야, 야.
센터 컷.
오케이, nice 티타비 good.
와, 좋았어.
4번,
자, 지금 백악형님 B로 옮길게요.
<laughs>
<laughs>
나 외로운데?
네.
아, 안 돼요. 피통이 혼자 봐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나 외로워. 아, 예.
오빠 외로우시대잖아.
아, 안 돼, 안 돼.
올배, 올배, 올배.
자, nice 백악형 good.
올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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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배.
Nice, 백악형님 잘 쏴.
자, 그렇게 센터 봐주시면 되고.
비로 가라며.
아니요, 그 티타미가 빠졌어요. 센터 보다가.
와요.
중앙, 중앙 하나, 중앙 하나. 중앙 컷, 중앙 컷.
Nice. Nice. 피똥형 nice. 예, 1번에 있어요. 1번에.
1번?
아, 있다, 있다.
예, 봐봐, 있잖아요. 1번에.
여기 10호. 여기 10호.
1번, 1번 지원.
아, 자, 저기, 유탄 한 방 맞았어.
1번 빠짐.
2번으로 하면 돌아. 2번으로 가. 티타마.
유탄 한 방 맞았어. 개피야, 개피.
가요.
골목이 벽이 컷.
온다, 온다.
1번으로 다시 들어갔거든?
자, 쿠키 쪼여. 1번으로.
엄마!
Nice.
엄마. 엄마. <laughs>
아니, 2분 업무인데,
엄마를 찾아.
놀랄 수도 있지, 이거 참.
어.
<laughs> 자, 방금처럼 또 방어할게요.
센터는 언제가?
자, 피똥형 센터 가지고 내가 A 갈게요.
아, 오케이.
제스가 너 A, 나랑 A 와. 백악형이랑 피똥형 센터 볼게요.
비동 형님 갑시다. 역시 빅동 형님.
4번 방, 4번 방. 4번 창.
나는 필요 없어.
4번 창 둘.
사창에 셋, 사창에 셋.
4창이 둘.
사차이절? B 쪽에 힘 실은 것 같다?
이거 B요, 이거 B예요, B.
B에 4명, B에 4명.
야, B로 가자, B로 가자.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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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제스가 B로 가.
4명 봤어요.
야, B에 힘 실은 거.
와, 헤드.
클랜전을 이렇게 해야 되는데, 내가. B에 많다. B에 다수. 빨점 많아요.
뭐지, 왜 가만히.
아이고, 순이다.
저 가요.
티타만 나가면 오른쪽에 다 있어.
7번 쓰는
하나 더, 하나 더 있었네, 하나 더.
백악형 자리 좋고, 7번.
아, 페이터 맞았다.
피똥에 올라가줘요, 거기.
아, 스나 있어, 스나 있어.
백악님 왼쪽. 아, 죽었다.
오케이.
7번, 7번.
오케이, 상어 7번.
7번, 네, 7번.
상어,
7번.
상어.
위에 있어.
<laughs>
상어, 상어.
아, 좋구요.
상어.
상어.
대학생님 잠깐 보시지 않았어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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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좋았어, 이거야.
응?
자, 내 얘기 잘 들으세요. 공격에서는 <laughs> 피똥형과 백악형의 힘이 많이 필요하거든요. B 입구에 제가 연막 칠 거예요. 거기 들어가 주시면 돼요.
오케이, 알겠어. 그냥 막 들어갈게.
오케이, 아니요, 안 돼, 안 돼, 안 돼.
나는 A인데?
이거 B 뚫으면 돼요. 공격은 한 곳으로만 가면 돼요. 수비 나눠지기 때문에 무조건 하나만 가면 돼요. 자, 졸리 누나 어디가?
쪽스로.
자, B 입구 쳐줄게.
언니 A 흔들러 가.
가자, 가자.
어! 이거 많다, B 많다, B 많다.
아, 이거. Nice.
B 엄청 많다.
B. B 많다. 네. Nice. 근데 우리가 더 많아.
오!
우리가 더 많아. B 들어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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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응, 됐어.
Nice, 좋았어.
살인설.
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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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
설중, 설중, 설중.
쿠키 어머, nice. 오, 쩐다. Nice.
나 왜 안,
이겼어. 이거 이겼어.
나를 안 쏜 것 같은데? 상어. <laughs> 격격.
<laughs>
5번에 하나, 5번에 올라왔어요.
Nice. 골목이 좋고. 자, nice.
8.
Last.
Nice.
다솜 누나.
다섯이랑 떨어뜨려줬어.
<laughs> 왜죠?
울베 잠수라는데? 저기 뽀라는데? 뻥 같은데? 상어 형 아닌가?
없어, 적배.
빠져, 빠져, fall back, fall back. 자, 라스트로 회식, 아.
어, 다섯님
골목이가 회식을
잠수?
어,
벌었는데?
골목이.
아, 아,
저놈의 사지를 틀어라. <laughs>
<laughs>
저놈의 주리를 틀어라, 얼른.
야, 능지처참해, 능지처참.
주리까지는 했어, 주리도.
아, 그래, 알았어.
회식 한 번 막았다고.
그래, 그럼, 아, 두 번 하면은.
주리 틉시다, 주리로 틉시다, 주리로.
The look in your eyes is like a glitter ball. The feel of your skin is like a liquid gold. Don't you know that you're a miracle? Oh, and I will love you come rain or shine.